당신의 맑은 투자 날씨를 위해 스탁캐스터.
최고지수, 함정에 빠지지 마라. 첫째, 고용보고서 뒤 숨겨진 시장의 불안정성. 오늘 발표된 12월 미국 고용보고서는 시장의 복잡한 신호를 드러냈습니다. 비농업 부문 신규 고용은 예상치를 하회했지만 실업률은 오히려 하락하며 경제 연착륙에 대한 기대감을 키웠습니다. 이러한 상반된 지표 속에서 다우존스와 S&P 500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지수 상승이 곧 시장 전체의 건강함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는 소수의 대형 기술주가 상승을 주도했으며 상당수 종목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시장 전체의 펀더멘털보다는 특정 종목에 대한 자금 쏠림과 금리 인하 기대감이 만들어낸 착시 현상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장은 이유 없이도 흔들릴 수 있으며 고용지표의 복합적인 신호는 연준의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한 불확실성을 더욱 키웠습니다. 현재의 상승세를 유지하기 위해 투자자들은 시간과 기회비용을 계속 지불하고 있으며 이러한 시장 구조는 앞으로도 조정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S&P 500 지수는 6,966.28포인트로 0.64% 상승했지만 이는 시장 참여자들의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일 뿐 실제 경제 펀더멘털이 견고하게 뒷받침된다는 증거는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상황에서 섣부른 낙관론을 경계하며 개별 기업의 펀더멘털 분석과 함께 시장의 변동성에 대비할 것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특히 금리 인하 시점이 불투명해지면서 시장 참여자들은 더욱 신중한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할 시점입니다. NASDAQ 지수 역시 23,671.35포인트로 0.81% 상승하며 기술주 중심의 강세를 보였지만 이 역시 광범위한 시장 상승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둘째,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춤추는 인텔, 그 위험한 유혹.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소셜미디어 발언 하나가 인텔 주가를 10% 이상 급등시키는 놀라운 현상을 만들었습니다. 트럼프는 인텔 CEO와 회사를 직접적으로 칭찬하며 미국 정부의 인텔 주주로서의 입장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뉴스는 표면적인 이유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 시장은 이미 이러한 움직임을 위한 준비가 되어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치적 발언 하나에 기업의 주가가 이렇게 크게 요동치는 것은 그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나 실적 개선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을 수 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특정 인물의 말 한마디에 얼마나 쉽게 현혹되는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인텔은 AI 및 반도체 산업의 성장 전망과 맞물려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었지만 정치적 요인에 의한 단기 급등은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신중한 접근을 요구합니다. 이러한 급등은 지속 가능성이 매우 낮으며 단기적인 투기 심리에 편승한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언제든 큰 손실로 돌아올 수 있는 위험한 유혹입니다.
시장은 스스로 결심하지 않습니다. 자금이 특정 방향으로 밀어붙일 때만 움직입니다. 현재 시장 상황을 고려할 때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방어적인 전략이 더욱 합리적인 구간으로 판단됩니다. 인텔의 주가는 10.8% 급등하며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지만 이러한 상승세가 실제 기업의 펀더멘털 변화를 반영하는지는 면밀히 살펴봐야 합니다. 셋째, 주택시장 부양책, 개미에게는 독이 될 수도. 트럼프 전 대통령이 주택 소유 비용을 낮추기 위해 모기지 채권 2천억 달러 매입을 지시했다는 소식에 건설 자재 및 주택 건설업체들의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빌더스 퍼스트 소스 BLDR는 11% 상승했으며 레너 오리엔, 풀테그룹 PHM, DR, 호튼 DHI 등 주요 주택 관련주들도 7, 8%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정부의 인위적인 시장 개입은 단기적으로 특정 섹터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책은 시장의 자연스러운 가격 조정을 방해하고 오히려 왜곡된 거품을 형성할 위험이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매도 물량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했다는 점은 이러한 부양책이 근본적인 시장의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일시적인 효과에 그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정책은 근본적인 주택시장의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정치적 목적을 위해 시장의 자생력을 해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현재의 상승세를 보고 무작정 뛰어든다면 정부 정책의 한계와 부작용이 드러나는 순간 큰 손실을 떠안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락세가 완전히 멈췄다는 명확한 증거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주택시장은 금리 변동, 공급 과잉 등 복합적인 요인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정부 정책만으로 장기적인 안정성을 확보하기는 어렵습니다. 주택건설업체들의 주가 상승은 단기적인 모멘텀에 의한 것일 수 있으며 실제 수요 증가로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넷째, AI 데이터 센터 원전, 새로운 테마의 거품인가? 메타 플랫폼스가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을 위해 원전 프로젝트를 직접 지원한다고 밝히면서 누스케일 파워와 같은 소형 모듈 원자로 개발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누스케일 파워는 4.3% 상승했으며 GE 에어로스페이스와 BWX 테크놀로지스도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인공지능은 분명 미래의 핵심 동력임은 분명하지만 관련 산업의 모든 종목이 장밋빛 미래를 약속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반등이 진정으로 의미 있으려면 이전에 매도했던 자금이 다시 시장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AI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이라는 거대한 프로젝트는 아직 초기 단계에 불과하며 실제 기업의 이익으로 연결되기까지는 막대한 시간과 비용, 그리고 수많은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현재의 상승세는 실체 없는 기대감에 부풀려진 새로운 테마 거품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곧 반등할 것이라는 말은 객관적인 전망이라기보다는 현재의 손실을 인정하기 싫다는 심리를 정당화하는 표현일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아직 먼 미래의 수익을 현재의 주가에 과도하게 반영하는 위험을 경계해야 합니다. 원전 프로젝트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단기적인 테마에 휩쓸리지 않는 투자 전략이 중요합니다. AI 관련주는 기술 발전 속도와 경쟁 심화라는 변수에 직면해 있으며 원전 프로젝트 역시 규제 및 안전 문제 등 해결해야 할 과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수 최고치에 속지 마십시오. 오늘 S&P 500 지수는 6,966.28포인트로 0.64% 상승했으며 NASDAQ 지수는 23,671.35포인트로 0.81% 상승, 다우존스 지수는 49,504.07포인트로 0.48% 상승하며 한 주를 마감했습니다. 특히 S&P 500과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화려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시장이 불안정했던 이유는 나쁜 뉴스 때문이 아니라 좋은 뉴스에도 불구하고 시장 전체가 힘을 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자주 착각하는 것은 시장이 흔들릴 때 반드시 그 이유를 찾으려고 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때로는 이유 없이도 흔들립니다. 지수가 최고점을 찍었다는 화려한 헤드라인 뒤에는 소수의 대형 기술주와 특정 테마주만이 상승을 견인하고 대다수 종목은 소외되거나 심지어 하락하는 냉혹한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구조는 앞으로도 조정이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의 지수 상승은 시장 전체의 건전한 상승이 아니라 극심한 양극화와 자금 쏠림 현상이 만들어낸 착시 효과에 불과합니다. 반등에 대한 기대는 시장의 신호가 아니라 손실을 인정하기 싫다는 감정에 기반한 것일 수 있습니다. 이 시장에서 중요한 질문은 얼마나 오를까가 아니라 여기서 틀렸을 때 얼마나 아픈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